드디어 공야장편의 마지막 장까지 왔습니다. 이 장은 공자가 자신에 대해 한 줄 평을 말한 것 같은 장인데요. 공야장편 이십칠 장 공자에 대한 한 줄 평을 보겠습니다. 자왈, 십실지읍, 필유, 충신, 여구자언, 불여, 구지, 호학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열 가구쯤 되는 조그만 마을에도 반드시 나와 같이 충직하고 신의 있는 사람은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나만큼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도올 선생님은 이 장을 논어 전체에서 참으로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구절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공자의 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장인데요. 먼저 십실지읍은 십실, 열 가구 정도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가장 작은 마을 단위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작은 마을에도 군자의 덕목인 충과 신을 가진 충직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반드시 있겠죠. 필유, 충신, 여구자, 언. 여구, 나 구와 같이 충직하고 신의 있는 사람이 필유, 반드시 있을 것이다. 충신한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죠. 우리 주변에도 믿음직한 좋은 사람들이 반드시 있지만, 그러나 충과 신을 가졌다고 해서 인간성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반드시 충신의 울타리를 넘어서 사리를 판단하는 보편적인 안목을 길러야 하는데, 그러려면 끊임없이 자신을 개방하고 자신을 벗어나려는 배움이 필요합니다. 배우지 않으면 울타리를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도올 선생님은 충신은 어느 지역에서 인정받는 덕목이기 때문에 지역성이 있는데, 이 지역적인 특성을 잘 발휘하려면 지역을 뛰어넘는 보편성을 획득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보편성이 바로 공자가 말한 호학인데요. 불려 구지 호학야. 나 구처럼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불려 없을 것이다. 호학은 배우기를 좋아한다는 뜻인데, 내가 이만큼 알고 있다는 지식의 달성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배우기를 좋아하는 느낌을 말합니다. 충직과 신의도 중요하지만 인간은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아무리 충과 신이 있어도 새로운 배움이 없으면 그 사람은 자신의 울타리에 갇혀있게 될 뿐인데요.
공자의 호학 이 한마디는 동양 문명이 교육에 열정을 불사르게 된 최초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양에서 귀족들이 관직을 세습하는 동안 동양에서는 시험을 봐서 관료를 뽑았기 때문에 공부를 잘해야 출세할 수 있다는 생각이 일찍부터 있어 왔는데요. 공야장편에서 과거의 인물들을 평론한 끝에 공자가 요약한 결론은 이겁니다. 내자송과 호학. 사람은 자기 허물을 스스로 꾸짖을 줄 알아야 하고 끊임없이 울타리를 뛰어넘어 배워야 한다. 아무리 재주가 뛰어난 인물도 배움이 없으면 작은 지역, 십실지읍의 영웅에 불과하고 아무리 좋은 상을 받고 사람들의 추앙을 받아도 호학의 정신이 없다면 그것은 허상에 불과하게 됩니다. 공야장편을 통해 여러 위대한 인물들을 논한 후에 공자는 자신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한 겁니다. 나처럼 호학하는 사람은 없다. 호학은 공자가 스스로 자랑한 유일한 덕성인데 큰 도시나 전국에서 내가 제일이라고 하지 않고 작은 우리 동네에서 내가 제일이라고 소박하게 말하고 있는데요. 호학의 목표를 거창하게 두지 말고 공자처럼 여러분이 사는 동네에서 가장 호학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왈, 십실지읍, 필유, 충신, 여구자언, 불여, 구지, 호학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열 가오쯤 되는 조그만 마을에도 반드시 나와 같이 충직하고 신의 있는 사람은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나만큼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